뭐야? <laughs> 샷건전으로 왜 이겨 이게? 이게 저희 샷건전 하실?
끝내주는 천국이네.
샷건전 할까요?
이제 찢어버리러 가자.
탑차, 탑차 나오면은 조금
그 총 두 개 들 수 있잖아요. 그 총 두 개를 둘 다 샷건 드는 거임.
not bad. 저 그거 자신 있음.
<laughs>
한티.
저쪽에 적이 있다.
근데 그 샷건 없으면은 총 못 드는 거지. <laughs> 그러면은 주, 주먹으로 싸워야 되는 거임.
오, 그거
옛날 생각나네.
어, 일단 해보죠. <laughs>
그것도 됨. 그 폭탄. 폭탄 허용.
밑에 소리가
사십오 초 남았다. 링이 아직 멀어.
우리 일 층에 있는 것 같은데?
또 일 층에 있어요?
아니구나. 여기 있네.
총 맞고 있어. 적 쉴드가 깨졌다.
어, 나온.
적을 하나 뭉 쉴드를 충전한 다린 드릴이다.
이걸 뭉개버리네?
테름
이봐, 공격받고 있어. 적 쉴드가 부서졌어.
테르밋 수류탄 투척.
가는 중.
테르밋 던진다.
적을 제거했어. 나 좀 도와줘봐. 장전 중.
아크스타 투척.
<laughs>
아이, 난 치료한다.
이거 그거 하죠?
경고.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.
장전 중. 링이 축소된다. 적 쉴드.
도망간다, 그냥.
피니시 안 하시네?
적을 처치했다.
나머지 하나 남았어. 그냥.
아무도 내 드릴에게서 못 도망가. 날 드릴은 레킹볼이다.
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. 공격받고 있어. 자연의 힘을 불러낸다. 잠시 쉴드를 충전하겠어.
찢어져라.
이쪽 방향에 적이 있다.
안녕하세요.
적 쉴드가
적 쉴드를 부쉈다.
여기 멍청이 하나. 적을 한
공격받고 있어.
장전 중.
쓰러졌지.
오요요.
목표를 찾았다.
적의 쉴드를 깼다. 일어나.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다. 잠깐 치료 좀 해야겠어. 내가 치료해줄게. 어서 일어나.
치료 중이다. 쉴드를 충전한다.
저기 목표가 있는 것 같아.
어디 가요?
쓰러졌지만
아!
다른 드릴이다.
일어나. 치료해줄게.
큐 좀 써주세요.
이리 와서 인사해.
부상 치료 중.
그러면은 이거 드리지요.
여기 치유 드론 있으니까 치료받고 가라고.
여기 피스키퍼야.
정말 아름답다니까. 바로 이거지.
고마워.
여기 쉴드.
와, 쉴드다.
제작 중. 방해하면 죽는다. 이거지. 조심해.
착지했는데?
적이 내 근처에 내렸다. 경계해라.
적 발, 적이 내 근처에 내려왔어.
뭐야?
쓰러졌다.
아이야, 맛있게 먹다가 당했네.
브레이킹 걸, 우리 엄마를 기쁘게 하라. 적의 쉴드를 깼다.
레알.
아하, 마침 케어 패키지가 내려오는데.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다.
쟤네 우리 가방 보고 뭐라고 생각할까?
적 쉴드가 깨졌다. 쉴드를 충전한다. 드릴로 찢어주지. 장전 중. 다른 팀을 공격. 여기로 가자.
아마 총은 나올
십 초. 링은 가깝다.
네, 노바.
여기 블랙마켓이야. 오늘 내 생일인 줄 어떻게 알았대? 난 절대 포기 안 해.
다시 사냥을 시작한다.
총 있는 것 같은데.
저 위치를 찾았다.
밴티지가 있는 것 같아.
지도를 봐라.
아, 여기 있고,
보셨나요?
저기 있어.
여기 있고.
저 방향을 좀 보고 있을게.
저쪽에 적이다.
우리 바로 밑에 밴티지 오케이.
적과 전투한다.
여기 적이야. 죽일 생각을 하니 너무 반갑. 저 멀리 머저리다.
다른 분대가 둘 남았다.
생일 선물이야.
세 군데 남았다. 이거 일 등 하면은 레전드인데?
여기로 이동한다. 게 좀 있어서 말이야.
술 땡기죠, 저희도.
여기로 이동한다. 잔말 말고 따라.
싸운다!
근처에 멍청이다. 입 벌려 드릴 간다.
적이다.
깨졌다.
둘 다운.
아, 공격받고 있어.
이술.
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.
적 처치. 총 맞고 있어. 적 쉴드가 깨졌다. 장전 중.
여기, 여기.
적과 조우했다.
좋아.
적과 전투한다.
나가자.
우리
뭐야? <laughs> 샷건전으로 왜 이겨, 이게. 이게 왜 일 등이냐고! <laughs> 와, 진짜 능력자다, 능력자야, 진짜.
짠.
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.
짭짜는.
와, 그니까 이게 왜 돼?
<laughs> 재밌죠? <laughs>
<laughs> 레전드네요.